다들 엄마들한테 들었을 거야. 너 가졌을 때 나 이런 태몽을 꿨어. 많이들 꾸는 게 뭐 뱀을 봤니, 잉어를 봤니, 거북이를 봤니, 많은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중에서도 좋은 태몽이라는 게 있어. 해를 치마폭에 확 싼다, 이런 태몽은 굉장히 좋아. 근데 그 가격이야. 너무 좋아서 명이 짧아진다든가 아니면 내가 독수리를 막 끌어안았다. 고래나 거북이 이런 태몽들은 진짜 좋죠. 근데 아이를 만약에 지금 갖고 있다 그러면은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 그 안에 태몽을 3번 정도 꾸게 돼요. 그 아이가 자라는 과정이란 말이야. 혹시 꿈을 꾸는데 처음에는 뭐 뱀 꿈을 꿨는데 뱀을 해하는 꿈을 꾼다든가 물고기를 잡았는데 이 물고기를 죽이는 꿈을 꾼다 이러면 아이가 유산되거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. 혹시 중간에 그런 꿈을 꿨다 그러면은 태아를 재검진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. 태몽이라는 건 삼신할머니가 미리 그 아이에 대한 거를 알려주는 징조야. 그러니까는 태몽을 한번 잘 살펴보면 그 아이의 성장 과정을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